아, 어떻게 된 거예요? 여기가 맞아요?
분명히 지도에는 이 부근이라고 했는데요.
저번에 윤 기자가 얘기해준 장소가 여기 맞아요.
근데 왜 없지? 분명 한옥집이라고 했는데.
일단 윤 기자는 왜 연락이 끊어진 거예요?
그게 그저께부터 연락이 안 됐는데 카톡이나 문자 다 보내도 확인을 안 하고 있어요.
가족분들 연락처는요?
아, 윤 기자는 아마 혼자 살 거예요. 그 오 년 전인가 이혼했다고 하던데.
아, 이혼? 나한테 그런 말 없던데?
아, 그 윤 기자가 저한테는 이것저것 얘기해줬어요. 그 자기 사생활은 다 밝히기 싫다면서.
근데 혼자 사는 거면 잠적한 건지 실종된 건지 알 수가 없네요.
일단 여기 한옥 근처라고 했으니 한번 찾아봐야죠. 근데 여기 칠백십오 번지 맞죠?
맞는데요? 아무래도 이 집 자체가 없어졌거나 윤 기자가 주소를 잘못 알려준 것 같아요.
칠백십오 번지 맞아요. 그때 윤 기자가 사진을 보여줬었거든요. 그 한옥집에다가 직접 문 앞에서 찍은 사진이요.
직접 찍었다고? 어디 한번 봐요.
어? 근데 왜 흑백 사진이에요?
야, 이건 얼굴도 잘 안 보이는데? 이 옆에 사람은 누구예요? 이 할머니는?
아, 왜 이렇게 됐지? 어, 저한테 처음 보낼 때는 분명 컬러 사진이었는데. 이 할머니도 갑자기 추가가 됐네요?
추가가 됐다고?
에이, 본인이 무슨 앱 잘못 눌렀겠지.
오, <laughs> 아니에요.
아니 근데 어, 이 사진 보니까 여기 위치가 맞는데? 어, 저 건물이 이 한옥이잖아요. 저 건물 자리가.
맞네요. 저쪽이랑 양쪽이 좀 비슷해요.
아무리 생각할수록 이상하네. 이거 무슨 귀신집 아니에요?
에이, 설마요.
어이.
어.